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잠언 영어 성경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Unit 192 Commit to Him, 그분께 맡기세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Unit 193 Our Good Leader, 우리의 선하신 인도자 라는 제목으로 잠언 16장 9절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 버전으로 듣고 시작할게요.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but Yahweh directs his steps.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어떤 사람의 마음이 plans, 계획합니다. 뭐를요? His course. 여러분, course 하면 어떤 강의나 강좌를 말할 때 쓰는 명사죠. 그런데 또 다른 뜻으로 방향, 방책 그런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그쪽 방향인 것 같아요. 방향. 내가 나아갈 방향. 내 인생의 계획. 그런 것들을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but Yahweh direct his steps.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direct, 길을 안내하다, 알려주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his steps, 그의 발걸음을 안내해주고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그의 발걸음은 누구의 발걸음? 어떤 사람의 발걸음. 비록 그 사람이 마음으로 그 자신의 길의 방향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그의 발걸음을 안내해 주십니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연습을 하겠습니다. 짧은 단위로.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but Yahweh directs his steps.
전체 말씀 듣고 따라하겠습니다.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but Yahweh directs his steps.
개역 한글 말씀으로 읽어볼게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영어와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But Yahweh directs his steps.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but Yahweh directs his steps.
다음은 BBE 버전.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역시 어떤 사람은 어떨 수 있다? Make designs. Make design 하면 말 그대로 도안을 만들다, 구상을 만들다 라는 뜻인데요. 쉽게 말하면 도안하고 구상을 하는 거겠죠. 뭐에 대해서? For his way. 그의 길에 대해서 도안을 하고 구상을 만들어낸다 할지라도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하지만 주님이 그 사람의 발걸음에 guide, 인도자가 되십니다. 사람은 자신이 그 길에 대해서 구상을 하고 디자인을 하겠죠. 하지만 주님이 바로 그 사람의 발걸음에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연습을 하겠습니다. 짧은 단위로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전체 말씀 듣고 연습하겠습니다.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우리말과 영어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버전별로 비교를 해보면 웹 버전에서는 A man's heart plans his course. BB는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웹 버전에서는 사람의 마음이 주어인 거고 BB는 사람이 주어인 거고, 그리고 plans, 계획하다라는 동사를 make designs, 고안하고 구상하다라는 동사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his course, 이게 그 사람의 방향이라고 했죠. course가. 그게 바로 his way, 그 자신의 길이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 방향, 그거를 사람이 계획하고 구상해낸다라는 같은 맥락의 말씀이었고요. 그리고 but Yahweh direct his steps, 이거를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 이거는 완전히 문장의 구조가 틀리죠. 웹 버전이 3형식 문장, BB 버전이 2형식 문장. 그래서 그의 발걸음을 direct, 인도한다라는 것이 바로 그 발걸음의 안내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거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BB 버전을 영국식 발음으로 듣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Our Good Leader, 우리의 선하신 인도자. 오늘 말씀은 많이 유명한 말씀이죠. 보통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으니 교만하지 말라는 느낌으로 많이 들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니 좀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하는지 아닌지의 여부를 떠나서 하나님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해도 그 방향을 이끌어 가시는 방법은 우리의 기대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반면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도록 우리의 걸음을 이끌어 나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조금 유연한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 방법과 생각만이 옳다고 하는 뻣뻣한 자세에서 벗어나 우리의 생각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오히려 범사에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더 좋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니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갑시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A man may make designs for his way, but the Lord is the guide of his steps.